이게 몇 인승이에요, 사장님?
또 왔어?
예, 못 보던 차가 와 있어, 왜?
삼십오 인승.
어, 뭐, 뭐야. 하고 있네?
대우차.
하고 있는 중이구나, 작업을.
아니지?
아니에요?
음.
뭐예요, 그러면? 뭐 하고 있는데, 위에? 여, 여기서 작업하는 거예요?
뜯어낸 거잖아.
아, 뜯어낸 상태라. 아, 그러네. 뜯어냈구나. 왜?
예?
왜?
음, 그 어디 캠핑카에서 만들던 차인데, 그 차주가 마음에 안 든다고 그냥 차를 끌고 왔어, 일로.
예. 예. 아, 일로 끌고 왔다고?
예.
어우, 어우,
뭐, 문도 안 열려.
어우, 뭐 이렇게, 어우, 어우. 야, 이거 좀 심한데?
문 다시 만들어야지. 뜯어내고.
아, 이거 뭐, 뭐가, 뭐가 문제인데, 이렇게 안 되는 것 같아요.
이 목수가, 응?
예.
그 문 그 사이에 포켓 간격 계산을 안 하고 그냥 만들어 놨어.
아,
그러니까 이 벽에 지금 꽉 붙어 있어, 문이.
아, 이 반대쪽이 지금 닿는 거예요?
응.
아, 아, 이게 닿는구나, 완전히 이게. 이야. 아, 이런 또 심각한 문제가. 근데 어떻게, 그분은 여기를 어떻게 또 알고 이쪽으로 오셨대?
글쎄 말이요. 어떻게 알고 왔는지 모르겠어.
이거 애시목인데, 그죠?
예.
그러면은 이거 이쪽으로 끌고 오신 게, 그럼 여, 여기서 이거를 마무리를 지실 거예요?
마무리를 짓기는 뭐 목공만 마무리를 해줘야지. 이거 뭐야 이게.
왜, 왜 이렇게,
응?
아, 가수 봐.
문도 씨.
아니, 여기, 이거 마감, 이름, 이거, 야, 이거 문제 되는 거 아니야, 이런데?
다 마감 새로 쳐줘야지. 응?
이거 뜯어야 할 게 많네. 예?
응, 뜯어야 할 게 많아.
섞였네?
뭐가?
나무가, 자재가.
응?
이 상부장 나 애시목인데 저쪽에는,
응, 편백.
예, 저 뒤에 건 편백.
응. 에어컨도 지금 안 들어가.
에어컨이, 아,
설치를, 설치가 안 돼.
지금 높이가 안 나오죠?
어, 높이가 안 나와서.
아하, 심각하네. 에어컨 설치하려고 하다가 안 들어가니까 이렇게 그냥 해놓고 갔구나.
음. 못하니까 그냥 갔는가 봐.
크, 이래서 경험이 중요하죠, 그죠?
경험은 뭐, 처음부터 잘해야지.
아, 참, 이거 참 가슴이 아프네, 진짜.
이 박스도 이거 봐. 다 덜렁덜렁. 그래서 이게 뭐 어떡할 거야, 이거. 어?
아, 이 에어컨을 설치를 안 하고 그냥 여기다 뒀네. 벌써 바닥, 바닥까지 거의, 거의 출고 직전에 나왔던 것 같은데, 그러면?
작업하다가 뭐 이것저것 안 되니까.
여기도 뭐 죄다 하다가 다 뜯어버렸고.
어.
여기도 그러면 상부장을 그쪽에서 다 뜯어버리고 뜯은 상태에서 이쪽으로 온 거예요?
그렇지.
<gasps> 이건 뭐야? 이거, 이거 다 실리콘으로 다 해놓은 거야? 뭐야?
뭐 실리콘으로 떡칠을 했네 그냥.
아, 심각하다, 심각해, 진짜.
응? 응?
아.
떡칠을 했어요. 여기, 여기를 얘가 왜 이것도 막아놔가지고 어떻게 하려고 그래.
가스봐. 이, 이거, 이거는 오픈돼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흡기야, 흡기. 흡기를 이렇게 해놨어.
그러니까. 바람구멍이 있어야 되는 상황인데.
근데 이게 뭐, 뭐 알고 한 건지 모르겠어. 이거 뜯어내야 돼, 이것도. 이게 에어컨 백이거든. 양쪽. 응?
그쵸.
응.
한쪽은, 예, 원래, 원래는 이런 식으로 마감이 되는 건데, 그죠?
뭐 굳이 이렇게 안 해도 되지. 원래 차가 스타일이 이렇게 돼 있지.
그러니까. 근데, 근데, 근데 보니까 완전히 철거를 했기 때문에 이렇게 마감은 안 쳐도 되는 거 아니야, 그죠?
철거하기 전에. 그렇지. 아, 이렇게 안 쳐도 되지.
아유, 가슴이 아프네.
응?
차주분은 가슴이 아팠어.
아, 그래서 차주가 일리 끌고 왔어. 빨리 해달래잖아. 여기 이것도 왜 카바도 안 씌워놓고 이거 막 그냥 의자 달아놓고.
이거, 아, 그러네. 밑에를 마감을 치지 않은 상태에서 그냥 의자를 다 달아버렸네.
음.
이거 뭐 온수보일러 들어갔나 본데?
여기?
예.
어, 보일러 매트, 보일러 건식, 건식 난방.
예. 그러면 차주분은 가시, 가신 거예요? 갖다 놓고 그냥?
응, 갔어. 여수에서 올라온 사람이야, 여수.
여수에서 여기 청주까지?
응.
아이고, 어떻게 고민이 많이 되시겠는데, 형님은?
뭐 고민이요. 그냥 뭐 되는 대로 해야지.
음, 잘 좀 해주십시오. 아, 참 가슴이 아프네.
당신 차요. 잘 좀 해주라 그러게.
아, 그래도, 아이, 이게 한두 푼짜리가 아닌데.
가슴 아프면 어떡해. 아프면 어떡할 거냐고. 응? 차를 처음부터 이렇게 만들어야지.